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소고기 탑텐을 알아봅니다. 가격 듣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. 십 위 플랜더스 일 킬로그램에 약 삼십만 원. 벨기에 전통 방식으로 키워 풍미가 진하고 버터 같은 식감이 특징입니다. 구 위 브라질 네로드 일 킬로그램에 약 삼십오만 원. 희소성이 높아 세계 고급 레스토랑에서만 제한적으로 사용되죠. 팔 위 미국 코베나스 프라임 일 킬로그램에 약 사십만 원. 마블링이 촘촘해 스테이크 애호가들이 즐겨 찾는 최고급 부위입니다. 칠 위 아르헨티나 파타고니아 비프 일 킬로그램에 약 사십오만 원. 자연 방목으로 자라 육향이 강하고 깊은 맛으로 유명합니다. 육 위 영국 하일랜드 소고기 일 킬로그램에 약 오십만 원. 영국 왕실에서도 즐겨 먹는 품종으로 풍미가 단단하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인기죠. 오 위 호주 와규 에프원 일 킬로그램에 약 육십만 원. 일본 와규 혈통을 가져와 부드러움과 육즙이 압도적입니다. 사 위 일본 센다이규 일 킬로그램에 약 팔십만 원. 지방이 녹는 온도가 낮아 입에 넣는 순간 바로 사라지는 게 특징입니다. 삼 위 일본 마츠사카규 일 킬로그램에 약 백만 원. 소고기의 예술이라 불릴 만큼 극강의 마블링을 자랑하죠. 이 위 일본 고베규 일 킬로그램에 약 백이십만 원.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소고기. 부드러움과 풍미가 압도적입니다. 일 위 일본 오미규 일 킬로그램에 약 백오십만 원. 육백 년 전부터 황실에 진상되던 소고기. 고소함과 단맛이 최고 수준입니다. 여러분은 이 중에 한 번쯤 먹어보고 싶은 소고기가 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